엄마, 엄마,
왜 우는 거야, 시안아?
엄마 안아줘.
우는 거야, 웃는 거야?
빨리 도와줘.
뭘 도와줘야 되는데, 엄마가? 어? 아빠가 돼지바 사러 갔잖아.
호랑이, 나 호랑이 변신한다고 빨리 안아줘.
응? 시안이 안 안아주면 호랑이로 변신해? 어, 무서워라. 아빠가 돼지바 사러 갔는데 왜 화났어요?
엄마 안 안아줘서
엄마가 왜 안아줘야 돼요?
도와주라고.
뭘 도와주고 싶, 줘야 될까? 엄마가 뭘 도와줄까요?
멍멍이, 어, 멍멍이 노는 거 도와줘.
멍멍이 노는 거 도와줘?
응.
멍멍이 어떻게 노는 거 도와줘?
어, 이렇게, 이렇게.
그렇게?
응.
돼지바 먹을 거예요? 응? 샤니 치카치카 했잖아요.
응, 먹을 거야.
돼지바 먹고 치카치카 또 할 거예요? 이제 마음이 좀 풀렸어요? 안녕 해요, 그러면. 싫어요? 화 풀어요, 이제. 예쁜 얼굴 하세요.
응.
돼지바 사온다니까, 아빠가.
아, 안아줘. 이제 안아주라고.
왜 안아줘야 돼? 엄마 설거지 하는 건데.
멍멍이 노는 거 도와주라고 했잖아. 음, 빨리 해줘. 나 안 도와주면, 어, 나 안, 나 안 도와주면 울 거야.
아빠 왔다. 돼지바 왔다. 빨리 가봐. 아빠 돼지바 사왔다. 빨리 가봐.
응, 안아줘, 빨리.
맛있어? 시안아? 한번 먹어봐. 돼지바. <laughs> 뭐 먹고 있어요, 샤니?
돼지바.
맛있어? 무슨 맛이야?
딸기.
딸기 맛? 겉에 있는 건 무슨 맛이야?
음, 겉에 있는 거지?
요 안에 있는 건 딸기 맛이고 요거는 무슨 맛이야?
음, 조그만.
초코맛. 오, 소리가 나네.
자, A M N R.
맛있어요? 샤니 행복해요?
음.
윙크 한번 해주세요.
<laughs> 예쁘지?
<laughs> 음, 예쁘네요. 안녕 해요. 이제 화 풀어요.
냐냐냐냐. 냐냐냐냐냐냐냐냐냐.